네, 11월 23일 윈터컵 스위스 1라운드 7번째 경기입니다. 이제 단 두 경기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에 오늘 이제 7번째 경기는 RGB님과 mango님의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오늘 이제 두 경기 끝나면 바로 이제 2라운드 대진 추첨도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 픽을 한번 보시죠. mango님은 4인의 히미카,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유키까지 믿음직한 중거리 조합.
아이히미 유키.
어?
<laughs> 어?
하츠미로?
오, 더 매콤한 맛으로
오, 더
아.
돌아왔으나?
매워졌습니다. <laughs>
일단
매콤한 맛에 하츠미, 히미카, 유키. 그리고 상대하는 RGB님은 시스이, 우츠로, 아키나.
일단 두 분 다 삼습을 지금 준비해 오신 것 같아요. 빠르게 픽되는 거 보니까.
네, 기대되는 매치업이네요. 오, 밴을 뭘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하츠미 밴. 기분 나쁜 거.
헤이트밴. <laughs>
<laughs> 이게 또 아키나도 하츠미 별로 안 좋아하고요. 여기는 그러게요. 우츠로를 그나마 밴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우츠로 밴 됐네요. 같은 중거리 싸움 갔을 때 우츠로가 있으면 아무래도 부담이 되니까 우츠로 밴이 됐습니다. 안전구축 보시죠. 6시가 RGB님, 아, mango님이죠. 6시가 mango님, 12시가 RGB님입니다.
게임 시작 전 단계가 굉장히 빨리빨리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서로. 자, 시스이 아키나 구축.
근데 구축이 좀 재밌습니다. 아부다 먹기를 넣었어요.
그러게요. 아부다 먹기를 활용한다는 건 상대의 이제 크림슨 제로나 아니면은 일렁이는 등불 요거를 예상하는 그림일 수도 있고요.
그에 맞서는 꼭 그게 아니더라도 이제 히미카 축일 때 아부다 먹기를 넣으면 훨씬 방어하기 수월해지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그렇죠. 상대의 딜 플랜이 한번 어그러지죠. 한 턴 어그러지죠. 네, 히미카 입장에서 한 턴 어그러지는 건 한 순위 어그러지는 거랑 같기 때문에 일단 구축이 무난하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 같은 경우는 히미카 유키 공격 카드 꽉꽉 채워서.
근데 또 특이한 점은 이제 백드래프트가 안 들어갔어요.
그러게요. backstep도 안 들어갔고 backdraft도 안 들어갔고요. 대신 우산 돌리기를 채용을 해서 방어력을 조금 높여주고요. 아무래도 더스트가 그대로 후퇴 자원으로 쓰이니까 우산 돌리기로 가져온 오라가 후퇴 자원으로 쓰일 수 있죠. 어?
후퇴 자원으로 쓰이기에는 크제가 신경 쓰여가지고, 아, 크제 빼셨네요.
네, 크제가 자리가 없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
스스로 들어가서 크림슨 제로로 킬각, 깜짝 킬각을 보겠다?
살짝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풀버 한 번만 맞춰도 된다는 생각으로 저런 구축을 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풀 버스트 많이 쏠 필요 없죠. 그 외에는 무난한 구축으로 보이는 레드불릿에 흩날리는 <laughs> 눈꽃에 크림슨 제로까지 비장패가 공격 일변도입니다.
확실히 크림슨 제로 많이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근데 빙결전은 못
네, 어느 정도 상대가
<laughs>
생각하고.
맞아도
아,
크림슨 제로와 유라리비를 고민하시는 거였네요. <laughs>
유라립이 넣었습니다.
네, 일렁이는 등불 채용이 된 상태로 성공은 6시에, 아, 12시에 알지비님. <clears throat> 아키나가 그래도 기분 좋게 성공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철저항전 가시밭길 공갈 나왔어요. 3장 다 교환했지만. 그리고 이쪽은 풀버스트랑 떨쳐내기.
桜降る世に決闘。
철저항전에 풀버스트 쏘는 그림이 그려지기도 하고요. 너 철저항전, 나는 그럼 풀버스트. 자, 알지비님의 성공 1순으로 어떻게 움직이냐 기대가 되고요.
공갈 잡기 싫거든요, 이거.
네, 그쵸.
고민되죠 지금?
그렇다고 가시밭길을 히미카 상대로 덮을 수도 없는 거거든요.
근데 공갈,
<clears throat> 그래서 네, 철저항전을
아, 결국 출전 없습니다.
아, 전진했습니다.
덮어서 전진을 한번
바로 풀버.
풀벌.
눌러버렸어요. <laughs>
응징 당했어요.
그렇다고 히미카 상대로 1턴 품기도 할 수가 없거든요.
그쵸. 그러면 전진 전진 슈세. 오라가 많이 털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한 장 덮어서 전진. 어우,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정확한 계산까지.
보면서 빠르게 끝납니다.
아, 이 선수들 굉장히 빨라요.
라이프 데미지 받은 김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전진, 가시밭길까지 써서 간격 한 번에 4까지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공갈.
아,
깔끔하네요.
와, 엄청 빠른데요.
시원시원하네요, 게임이.
<laughs> 한순간에 풀 버스트 한 번 맞고 간격을 4까지 좁혀버립니다.
저희가 생각할 틈을 안 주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laughs>
이거 카드 이름 읽을 틈도 없습니다, 지금. <laughs> 그러게요. full burst를 그냥 시원하게 맞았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모랄을 비워서 전진력을 많이 확보를 한 거니까요. 그러면서 flare 하나 생겼으니까 정확한 계산까지 켜줄 수 있고요. 일단 히미카 쪽 backdraft에 숨긴 불꽃, backdraft가 결국 들어갔었네요.
마지막에 이제 슛 빼면서 넣으셨습니다.
아, 확실히 한 번에 이게 거리를
슛도 있습니다.
아, 그 뭐래, 그 매그넘인지 멜피든지 아무튼 뭐 빼고 넣으셨던 것 같아요.
<laughs> 매금 이렇게 거리가 한 번에 확 좁혀지니까 저 유키 숨긴 불꽃을 쓰기가 되게 애매해졌어요 지금.
네, 하지만 떨쳐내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떨쳐내기,
보면은
슛까지 때리고 백드 눈꽃을 할만하겠네요.
backdraft가 있거든요. 네, 슛, backdraft 눈꽃도 이제 가능하죠. 말씀해주신 대로. 상대도 어차피 hand 두 장이라서 지금 때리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상대 핸드가 없어서 딱히 뭐 대응을 생각 안 해도 되는 타이밍이기도 하고요. 아, Red Bullet까지.
어.
<laughs> 이것까지 고민을 하셨던 것 같네요.
그쵸.
Red Bullet.
간격 5까지 뒤로 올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거든요.
네, 왔을 때 써주기.
지금 다 쏟아부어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Red Bullet은 아무래도 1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flare도 딱 두 개라서. 자, backdraft 위축. 숨긴 불꽃을 먼저 씁니다. 2, 2죠.
2, 2로 써주네요.
이
이거는 이제 AP를 말리겠다.
네, 그러고 눈꽃은 안 쓰는 느낌이죠. 이러면 우선 다시 접어주면서 턴 넘어갑니다. 자, 파고드는 톱날의 반란격. 일단 핸드는 괜찮긴 한데 열상도 받았고요. 그래서 반란격이 2이긴 합니다. 일단 투자. 회수까지. 철저항전 들어가 있는데 1턴에 핸드가 덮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덮여졌습니다. 덮어서 전진.
아, 카드 정말 덮기 싫은데 다 덮어야 되죠.
아, 네. 이거 덮을 수밖에 없죠. 네. 그리고 우팔라 찍기. 너도 대응 없잖아.
근데 이건 뭐 오라로 맞을만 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후속타가 없기 때문에.
네.
플레어 두 개랑 후속타가 없는데요. 딱히 고민 없이 오라로 맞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제 뭐 굳이 AP 낭비하기 싫다 하면 그냥 라이프로 맞고 그대로 눈꽃을 치러 갈 수도 있죠.
오라로 맞아줍니다.
아무튼 라이프를 재겠다.
우산 돌리기랑 숨긴 바늘.
아, 네, 이러면 살짝 애매해졌네요.
전진. 앞으로 밟아줍니다.
네.
간격은 2. 유라이비를, 그렇죠. 일렁이는 등불을 숨기냐의 타이밍이긴 한데, 자, 휘감기 오라 5개까지 채워주고요. 열상 데미지 처리됩니다.
철저 나왔네요.
철저항전의 공갈. 철저항전 기분 좋게 쳐줍니다. 오라로 받아야죠.
이래서 집중력 2인 상태로 던종하는 게 괜찮았을 수도 있겠는데.
네.
어?
열상 2개만 받아야죠. 네.
열상 토큰이 복사가 되네요.
<laughs> 2개만 받아야죠.
여기서 떨쳐내기가? 아,
풀버스트에 떨쳐내기가 나오긴 했습니다.
아.
근데 풀버가 살짝. 뭐 근데 어차피 이 뒤로는
맛이 없게 나왔네요. 네. 1 번 쳤으니까요. 네.
네, 한 번 쳤으니까.
그쵸. 그냥 밟는 카드니까.
네, 풀버스트는 뭐 고민 없이 덮어주면 되죠. 더 이상 오로 갈 일이 없습니다, 이 게임이.
네.
히스이 유키가 그걸 허락하지 않을 거거든요. 그렇죠. 1순에 썼기 때문에 뭐 그냥 이제부턴 집중력 한 장으로.
한 장 더 덮어서 휘감기. 턴을 넘겨줍니다.
이제 사실상 유라리 비변 맞추면 끝난다는 마인드로 하고 계신 것 같은 느낌.
네. 톱날베기에 파고드는 톱날.
아, 근데 지금 품기에 이탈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냥 우팔라를 안 치는 선택.
톱날베기부터 시작합니다. 3일. 그리고 파고드는 톱날. 발상 하나씩. 휘감기, 휘감기. 5대5.
되게 안전장치를 많이 해두네요. 오라로 두 개 맞아도 됐을 것 같은데.
이러면 유라리미를 때리기가 어렵네요. 알지비님 입장에서는 등불을 제외한 나머지 비장패 한 장이 좀 신경 쓰일 것 같긴 합니다. 눈꽃을 안 보여줘서. 재구성을 고민하나요? 드로우는 해볼 만한 것 같은데요. 네. 슛의 백드래프트. 자, 떨쳐내기.
이러면 백드는 고치러 가겠다.
간격 4. 이러면 슛 쓰고, 그쵸? 슛 2-1. 라이프. 백드래프트 치고, 눈꽃. 백드래프트. 눈꽃 4-2 나갑니다. 라이프 2 데미지.
오.
와.
세죠.
이걸 오라로 안 받네요.
유라리비를 절대로 케어하겠다는 그런 느낌까지 드는데요, 이거는.
이거 오라로 한번 맞기 시작하면 이제 나머지들 전부 다 라이프로 맞아야 되거든요.
네, 숨긴 바늘.
3일.
3일.
이건 상당히 기분이 나쁘죠.
이거 라이프로 맞기는 또 부담되는데요.
기분 나빠도 오라로 맞는 게 무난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오라로 맞습니다.
다시 전진.
전진.
우산을 폈어요. 이건 이제 사형 선고 약간.
네, 협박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네. 이거 유라리비 이거 등불인데? 라고 협박이 들어갑니다. 물론 진실이고요. 진실된 협박.
근데 사실 유라리비를 쓸 수가 없죠. 플레이어가 없으니까.
네. <laughs>
아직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도.
반란격의 3법. 3법 써줍니다.
공갈 때리기 용산법. 여기서 이탈 공갈까지.
자, 우팔라 찍기부터 나갑니다. AP가 괜찮을까요? 라이프 열상.
일단
이탈 공갈까지도 되긴 하거든요.
이거 먼저 쓰고 이탈 공갈? 아니면 아예 휘감기를 하거나.
휘감고요. 이런 반란격 쪽으로 선회.
이번 턴에 데미지 트리거가 됐었던가요? 열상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쵸. 그냥 재구성 턴을 보겠다. 근데 이러면 공갈 못 친 게 아쉬운데.
자, 두 장은 숨긴 바늘에 백드래프트. 이거 그냥 백드만 던져도 될 것 같은데요. 휘감기 하고 백드.
서로 그냥 쉬어가는 턴 느낌이네요.
네. <clears throat>
여기서 휘감기를 안 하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라이프 차이는 1차이. 백드래프트를 던지냐 마냐 정도일 것 같은데 던져놓는 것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쵸. 어차피 오라오 만들려면 좀 멀어 보이기도 하고.
그냥 턴 넘깁니다.
어.
네. 이게 유라리비 빌드업에 있어서는 제일 옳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두 장 드로우.
철저가 나왔는데
파고드는 톱날에 철저네요. 아, 지금 철저는 조금 아쉬운데 덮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철저하고 이제 끌어당기기가 안 나오기를 기도
우산이 접혀있긴 하거든요.
하는 것도 그쵸? 사실 다시 펼치려면 더 오래 걸리기도 하고
네, 다시 펼치고 때려야 돼서 반란격으로 일단 시작합니다.
그냥 2로 칩니다.
2.
이걸 이제 파터블 라이프에 꽂겠다는 거죠.
네, 파고드는 톱날, 이건 라이프에 꽂혀야겠죠. 자, 이렇게 라이프 또 따라잡아줍니다. 휘감나요?
네, 철저는 이제 칠 수 있는 점이 아마 안 올 것 같아 보이긴 하는데 오히려
오, 하지만
철저 남겨둡니다.
공가를
철저항전 지켜주는 선택. 이러면 네, 꼽기만 하면
그냥 다음 턴에 치겠다.
뽑기만 하면 이기죠.
네, 아, 그런데 풀버스트에 끌어당기기 나왔는데 우산 접혀 있어요.
아, 우산 돌리기, 덱탑 우산 돌리기를 기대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우산 세팅이 아쉬운데.
풀버스트가 풀버가 1순 때 굉장히 맛있게 들어갔는데 그 뒤부터는 확실히 좀
그렇죠. 그냥 집중력 3이죠 지금.
별로가 되고 있어요. 네. 아, 그 뒤부터 나오는 타이밍이 좀 안 좋아요.
그렇죠.
네.
<laughs> 지금은 안 나왔으면 좋겠.
<laughs>
그냥 덱 바닥에서 <laughs> 잠을 잤으면 좋겠는데 계속 나와주네요.
덮어서 휘감기 하는 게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그게 되겠습니다.
네. 철저 케어를 해야겠죠. 안 그러면은. <laughs>
일로 들어간다고 막을 수 있는 건 아니라서.
그렇죠. 지금 시세가 2기 때문에 라이프를 미리 내려놓지 않으면 다음 턴에 투자 회수해서 라이프가 또 털리거든요.
이탈. 떨쳐내기. 강력 4까지 갑니다.
아예 눈꽃을 치겠다. 지금 손에 백드래프트가 있었나요?
네, 있습니다.
이러면은 꽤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다시 한번 3일. 숨긴 바늘이 있죠. 네, 3일. 라이프로 맞습니다. 아, 눈꽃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시세 내려가고요. 이러면 라이프 회수도 못하고 게임이 거의 갔죠? 이러면.
네, 이러면
이러면 이쪽에서도 무리하지 않고
네, 눈꽃 치고 휘감기 휘감기 해주면 철저도 막을 수 있고요.
백드 눈꽃 휘감기.
아 그냥 눈 꽂히면 이제 오라로 빼고 별 의미가 없어져서 저라면 아예 백드를 쓰지 않을까.
네, 백드래프트 눈꽃이 지금 네, 백드래프트 눈꽃 하면 어차피 AP 주니까요. <clears throat> 그 받는 AP 하면 집중력 2개랑 풀버스트까지 휘감을 수 있어요. 그럼 3 휘감기. 아, 2에서 3 휘감기죠. 휘감기 3번 되니까.
오라 3개로 버틸 수 있으니까.
백드로 AP 차이까지 벌려줄 수 있죠. 네, 눈꽃까지.
네, 백드 쓰셨고요.
4, 2. 이거는 이제 오라로 여기 아부다.
아프다.
그렇죠. 만약에 이제 다른 공격 수단이 있으면 저 사이 맞고 11 같은 걸로도 킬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 없어요.
네. 저희는 보이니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사실 저게 다른 걸 쓸 수도 있어요.
여기서 배째는 선택은 정말 아닌 것 같은데.
네, 이거는 휘감기를 무조건 눌러야 됩니다.
휘감기 해야 되거든요.
<laughs> 철창전 맞고 그냥 죽어요. <laughs>
물론 상대 지금 반란격 파톱 다 빠져있긴 합니다.
네. 다 덮어서 휘감기 해주는 모습.
네, 네, 다 휘감아야죠.
이렇게만 해도 이제 변수가 없기 때문에.
우산까지 펼쳐놓습니다.
협박 들어가네요. 어차피 다음 순에 우돌이 뽑히나요?
뭐 굳이 예,
다음 턴에.
자, 2장.
네.
뭐 안 뽑히더라도
3법 톱날배기.
거의 끝났다고 볼 수 있죠.
네, 이거는 잠시 파고드는 톱날을 때릴 수도 없고요, 지금은.
출처도 못 치고.
전진. 톱날배기 3일
그것도 아, 톱날배기.
라이프 턴 넘어갑니다.
근데 이러면 그냥 후퇴하고 우돌 눈꽃 치면 돼.
네, 이러면 후퇴슛으로 게임이 끝납니다.
아, 슛도 있군요. 예.
<clears throat> 슛 발사하면서 RGB님과
GG.
네.
망고님의 경기, 망고님께서 승리합니다.